자아실현의 개념과 역할, 자아 포지션 쉽게 이해하기. 여러분, 우리는 왜 때때로 나는 누구일까? 나는 지금 잘 가고 있는 걸까? 같은 질문을 던질까요? 그 답은 사실 우리 안에 숨겨진 자아의 구조를 알면 선명해집니다. 오늘은 어렵게 느껴질 수 있는 자아실현, 자아 포지션을 여러분 삶 속에서 이해될 수 있도록 아주 쉽게 풀어드릴게요. 일. 우리 안에는 두 가지 자아가 있습니다. 여러분 마음속에는 늘 두 목소리가 공존하고 있어요. 첫 번째는 개인적 자아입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 되고 싶어. 이게 진짜 나의 가치야. 라고 말하는 내면의 목소리죠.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가장 있는 그대로의 나입니다. 두 번째는 사회적 자아입니다. 사람들이 내가 이렇게 하길 원해. 이 정도는 해야지 인정받지. 가족, 학교, 사회가 기대하는 역할로서의 나입니다. 이 두 자아가 얼마나 조화를 이루느냐가 여러분의 감정, 성취, 관계, 모든 것에 큰 영향을 줍니다. 이 자아의 조합은 세 가지 포지션을 만듭니다. 첫 번째, 규범적 자아 포지션입니다. 가장 건강한 상태예요. 내가 원하는 나와 사람들이 기대하는 내가 조화롭게 맞물린 상태입니다. 그래서 마음이 안정되고 자기 수용도 높고 학업이나 인간관계에서도 긍정적인 성과가 나옵니다. 두 번째, 쏠림 자아 포지션입니다. 개인적 자아 또는 사회적 자아가 한쪽으로 치우친 상태입니다. 어떤 사람은 원리, 원칙만 강조하고 현실에서는 충돌을 겪고, 어떤 사람은 남의 시선에 갇혀 진짜 자신을 잃어버리기도 합니다. 이 안에서 불안, 불만족, 자기 비난이 조용히 쌓입니다. 세 번째, 양극화 자아 포지션입니다. 이 경우는 두 자아가 모두 불안정해요. 스스로를 부정하거나 감정이 쉽게 흔들리고 방어기제를 많이 사용합니다. 성취도도 낮아지고 관계에서도 어려움이 생기죠. 삼. 자아실현이란 무엇인가? 자아실현은 어렵지 않습니다. 바로 내가 가진 목적과 가능성을 실제로 이루는 것. 예를 들어 학생인 여러분은 공부해야 하는 이유를 스스로 이해하고 목표를 만들고 그걸 끝까지 해내는 것. 이게 바로 자아실현이에요. 사. 자아실현에는 세 가지 종류가 있어요. 일. 개인적 자아실현은 덕목, 원리, 인성 중심의 성장합니다. 이. 사회적 자아실현은 배려, 협력, 의사소통, 공동체로 성장합니다. 삼. 완전 자아실현은 두 자아가 조화롭게 일치하여 잠재력이 폭발하는 최고의 상태입니다.
오. 연구로 확인된 놀라운 사실. 백육십이 명의 고등학생을 분석한 연구에서 결과는 아주 명확했습니다. 규범적 포지션 학생은 학업, 사회성 모두 최고입니다. 쏠림 포지션 학생은 평균 이상입니다. 양극화 학생은 평균 이하입니다. 초등학생, 직장인 연구 결과도 똑같아요. 규범적 자아 포지션일수록 학습, 정서지능, 사회성 모든 결과가 가장 좋았습니다. 왜 그럴까요? 내가 누구인지가 명확한 사람은 흔들림 없이 성장하기 때문입니다. 이제 당신은 이미 자아 실현의 길 위에 서 있습니다. 여러분 안에는 누구에게나 동일하게 주어진 발전하려는 힘, 성장하려는 힘, 빛으로 나아가려는 힘이 있습니다. 그게 바로 여러분의 자아실현 경향성이에요. 여러분이 오늘 조금 더 자신을 이해하고 조금 더 진짜 자신을 받아들이고 누군가에게 조금 더 따뜻해질 수 있다면 여러분은 이미 완전 자아 실현으로 나아가는 중입니다. 여러분의 성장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